새끼.
새끼 전화를 안 받아.
왜?
야!
왜라니 새끼야.
야, 너 얼마나 놀았는데?
나 얼마 안 놀았어 지금.
얼마나 남았는데 시간을?
한 사십 분 남았긴 남았어. 이제 시간 받은 한 시간 넘어.
아니, 너 누구랑 있는데?
친구들이야.
사우나는 가야 될 거 아니야. 왜 취소해야 돼? 오늘 물이 안, 어? 아니, 물이 안 나오잖아.
괜찮아, 나는 씻을 거야.
너 퀸, 너 퀸즈지?
퀸즈지.
어.
야, 기다려. 지금 앞이야, 임마. 빨리 내려.
아, 진짜. 아, 진짜.
올라, 야, 올라간다. 아니야, 사우나 가자고. 안 갈 거야?
Nope. 거야.
왜?
놀고 있어.
야, 우린 가야 돼.
제발 끊어.
야, 우리 퀸즈야. 빨리 내려와.
아, 진짜.
야, 야, 올라간다.
하라고.
어, 야, 씨.
하진이
지금 불안에 떨고 있겠지?
어, 불안해 떨고 있지.
지금 아, 얘기해줘야겠다.
뭐라고?
아니라고. 야, 이거 뭐 안 보이냐?
아, 진짜.
아니, 제발 좀.
야, 진짜 안 가?
아, 진짜 안 가. 제발.
친구들 뭐 먹고 싶은 거 있는지 물어봐봐.
없어, 우리 배불러. 우리 밥 먹었어.
휴, 다행이다. 저녁 안 먹겠다.
야, 온 김에 뭐 사다 줄게.
물도 안 나오는데.
퀸즈야 지금.
그냥 엄마한테 토스에다 돈 넣어주라 대.
<laughs> 야, 내가 갑자기 왜 너, 니 토스에다 돈을 왜 넣어줘?
나 진짜 섭섭해서, 섭섭해서 그래. 야, 우리가 창피해?
어...
야, 내가 가서 노래 한 곡 불러줄게.
끊어.
알았어, 그럼 한 개만 말해줘. 그러면은 우리가 깔끔하게 포기할게.
맞아.
뭐.
오늘 노래 뭐 불렀어?
아, 그냥 전화 안 받는다.
아니야, 알았어. 아니야, 야, 한번, 야, 한번 얘기해. 뭐 불렀는지만 얘기해줘. 진짜 궁금해서 그래. 삼촌이라서.
어.
불러달라는 것도 아니고.
아, 삼촌이 부르는데 몰랐어.
어?
어?
몰라.
야, 그것만 얘기해줘. 깔끔하게 포기할게. 전화 안 할게 이제.
진짜로 끝.
어, 그러니까
나 이제 어, 막 어딘지 말도 안 할 거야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안 갈 건데. 아, 궁금해서 그래. 조카가 어떻게 놀고 있는지.
아, 진짜 오늘 나 자신을 몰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안 가, 이 새끼야.
안 갈 거야. 야, 우리 집, 집이야.
하진아, 우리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차 아니야.
오늘 진짜.
알았어, 안 갈게. 야, 너 불안해 떨지 마.
알았어, 안 갈게. <laughs>
야, 진짜 집이야. 우리 주차하고 있어. 천천히 놀다 와.
알았어.
어.
알았어. 봐봐, 하진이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논대.
<laughs> 따뜻구만 아주 그냥.
춤도 추냐? 그랬더니 내가 춤도 추냐? 그랬더니 그럼 춤도 추지.
아, 나 가서 나는 안재욱 친구 불러, 불러주려고 했지. 친구들한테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내라고.
하지 마. 우리 이럴까 봐서 안 부르는 거야.
갈까?
이따 하지 와서 물어보자. 어때? 아, 귀여워.
응, 하지.
<laughs> 이빨이 빠진 것 같다고? 노래 부르다가?
모르겠어. 이빨이 흔들려 막 지금.
혹시 노래 부르다가 마이크 입에 물었니?
아니?
얼마나 격하게 울었으면 이가 빠지냐.
내가 눕힌 거 다시 그래 지금.
아, 이빨이 흔들렸는데 이빨 눕혔다고 다시 네가 세웠다고? 너 혹시 노래방에서 주는 팝콘 먹었니?
아니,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야, 그럼 집으로 빨리 와.
아무것도 안 먹었어? 그럼 집에서 밥 먹겠다는 뜻이야? 네가 지금 이빨로 뭐가 건드려진다고 했잖아. 그거는 이빨이 아니고 잇몸일 거야. 우리가 어저께 치과 가서 확인했잖아. 이빨이 나오려고 잇몸이 좀 벌어졌어. 잇몸이 덜렁거리는 거지 이빨이 덜렁거리지 않아.
어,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
야, 언제 와 집에?
몰라.
어.
아.
이 새끼 사춘기야. 야, 솔직하게 말해봐. 아까 누구랑 있었어? 솔직하게 말해.
진짜 근데 친구랑 놀고 있었어.
친구 몇 명?
나까지 합쳐서 세 명?
어? 아니, 너 무슨 노래 불러? 아니, 궁금해서 그래. 한번 얘기해줘봐. 무슨 노래?
그냥 인기 있는 거.
그게 뭔데? 삼촌은 어렸을 때 안재욱 선배님 노래 아니면 마야 선배님 노래 이런 노래 불렀어. 체리필터 노래.
그게 뭐야?
있어 임마. 넌 몰라. 요즘 애들은 뭐 부르냐고. 너 뭐 불러?
진짜, 진짜 근데 나는
진짜 궁금해서 그래. <laughs> 그냥 궁금해서. 뭐 부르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.
진짜 근데 가면 뭐 진짜 다, 다 불러 웬만한 거.
<laughs> 그러니까 뭔데 하나만 얘기해줘봐. 아, 진짜 요즘 애들 뭐 부르나 싶어서 그래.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아니 누구 걸 부른다기보다는 약간 약간 뭐라 해야 되지?
어.
자, 자기 취향대로 그냥.
그러니까 뭔데 하나만 얘기해줘봐. 하나만.
음...
아, 이게 부끄러워? 아, 뭐 노래 부를 수 있지. 야, 노래방 가, 가면 노래를 불러야지.
진짜 근데 아 이게 말하기 좀 이게 말하기 좀
어. 왜 뭐가 입이 안 돼? 왜? 너 혹시 설마 엠블랙 노래 부르냐? 아니지?
그게 있어?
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이 엠블랙 노래가 왜 없어 노래방?
진짜 있어 근데
아, 있어. 야, 너, 야, 어떻게 노래방 가서 엠블랙 노래를 안 불러봤냐? 그거, 야, 그건 그거대로 섭섭하다.
다음번에 불러야겠다.
아니, 뭐 부르냐고.
아유 진짜.
왜?
아,
이 시간까지 노래방 했다고.
아, 이 시간까지야.
난, 야, 야, 난 너를 그렇게 안 키웠어, 임마. 중학생이 노래방 가고, 씨.
삼 초 남았어.
난 돈 없어서 못 갔어, 씨. 그리고 야, 우리 동네 노래방이 어딨어, 씨.
Goodbye. Good night. Next good morning.